안녕하세요. 뭐든지 리뷰. 오늘은 갤럭시탭 S7 플러스 키보드 커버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플라스틱 보호 커버에 들어있는 키보드가 배송이 되었고요. 뒷면에 종이 끝부분을 접고 쭉 뜯어주시면 되십니다. 언박싱을 하고 나면 먼저 키보드 부분의 커버가 보입니다. 다음으로 종이 칸막이를 제거하면 갤럭시 탭을 부착할 수 있는 자석형 부착 커버가 나옵니다. S펜도 수납이 가능한 공간이 보이고요. 갤럭시 탭 거치 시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스탠딩 커버입니다. 펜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스탠딩 커버를 갤럭시 탭의 방향에 맞춰 살짝 올려놓기만 해도 착하고 달라붙습니다. 자성이 얼마나 강한지 한번 흔들어 보았는데요. 제법 자성도 강력하더라고요. 참고로 S 세븐 플러스와 갤럭시탭 에스 팔 플러스가 호환된다는 소리가 있더라고요. 키보드와 탭의 연결 단자 부분입니다. 노트 나인으로 촬영하니 접사가 잘 안되네요. 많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 갤럭시 단자 쪽에 착하고 붙이시면 이렇게 결합이 완료가 됩니다. 그럼 커버를 씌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영상 앞부분에서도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커버는 각도 조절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원하시는 각도로 세팅하신 후 이렇게 스탠딩 해주시면 되십니다. 다음으로 실제 키보드 소리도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실사용하기에 무리 없는 키감이었고요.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